과목적으로 학과를 접근해야 돼요. 지금 보면 이 학생이 약학과 접근한 게 아니잖아요. 과목적으로 접근했어요. 안녕하세요. 더플랜 김민정입니다. 오 등급제로 바뀐 후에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까지의 학생을 둔 학부모님들이 하, 이제 내신은 다 비슷비슷하고 내 자녀 어떤 메디컬로 학생부를 만들어야 할지 고민이 있으십니다. 그 중에서 약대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학부모님들이 계셔서 어떤 구조로 생기부를 만들면 좋을지 합격 사례를 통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어떤 학생들이 약대 종합전형으로 합격하는지 합격 사례의 영상 플롯만 잘 따라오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생기부 커리어 브랜딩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약대는 구 등급제 안에서 어, 일 점 일에서 일 점 오 등급 정도의 합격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학교마다 좀 다르겠지만 일 점 오 등급 정도 된다라고 하면 칠십 퍼센트 컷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어서 어, 일 점 사, 일 점 오인 학생들은 보통 여섯 개 중에서 수시를 네 개 정도 약대를 쓰고 두 개 정도는 인서울의 다른 과들을 쓰면서 안정적으로 쓰는 편입니다. 근데 확실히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의 등급대가 확 달라지죠. 성균관대 종합전형 약대의 경우에는 학생부 백 퍼센트입니다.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이 점대 중반 학생이 들어갔어요. 확실히 종합전형은, 어, 점수대 교과에서 차이가 좀 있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고려대학교 정도 약대 정도 합격하는 학생을 본다면 아, 이 정도 생활기록부 플롯이면 약대에서 오케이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가 있겠죠. 고대 약대의 경우에도 일 단계가 서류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서류 백 퍼센트를 봤을 때 고대 약대는 어떤 부분들을 주요하게 봤는지 저희가 한번 살펴보기 전에 가장 중요한 사실을 좀 먼저 알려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약대를 생활기록부를 작성하려고 고민하시는 학부모님들과 학생들 중에서 아, 내가 약대를 원하니까 약학에 맞춰서 일 학년 때부터 너무 집중해서 깊게 약대를 언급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너무 약대 느낌에 집중하지 않고 좀 넓은 의미로 약대에서 원하는 인재상을 보여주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주의사항, 의대 느낌만 좀 빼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약대 입장에서도 종합전형으로 학생을 뽑으려고 하는데 아, 이 학생이 의대를 쓰려고 했다가 점수 안 돼서 약대 썼구나 라고 느낌이 드는 학생을 선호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좀 넓은 의미로 일 학년 때는 써주시되 어떠한 부분들로 접근해 갖고 삼 학년 때 더 깊이 있게 잘 들어갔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요, 자율활동으로 신문사설 읽기 프로그램을 일 학년, 이 학년에 걸쳐서 했습니다. 어, 신문사설? 그건 너무 가벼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동아리를 보시면 나와요. 이 동아리를 이 학생이 신문부 활동만 일, 이 학년 때 했습니다. 다들 생각하세요. 약대를 원하거나 내가 메디컬 또는 공대를 원한다고 했을 때 무조건 과학 동아리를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생활기록부는 커리어 브랜딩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브랜딩을 하는데 물론 과학 동아리에서 실험하고 관련 주제를 쓰기에 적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학 동아리가 아니라고 해서 대학을 못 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고대 약대도 턱하니 신문부 이 년 해도 붙어요. 그런데 무슨 동아리를 했느냐도 중요하겠지만 그 안에 내용이 중요하겠죠. 이 학생의 경우에 신문부 일 학년 때 화학융합 주제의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근데 이게요, 어디로 연결이 되냐면 이 뒤에 나올 이 독서 활동과 연결이 됩니다. 통합과학에서 역사를 바꾼 열일곱 가지 화학 이야기라는 책을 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활기록부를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어, 평가를 하시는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이게 연결성이 있는 거죠. 아, 이 학생이 이래서 자율활동에서 신문사설 읽기를 했고, 그래서 신문부 활동에서 이런 주제를 선택했고, 그래서 통합과학에서 이 화학 이야기라는 책을 통해서 이 아이가 발전시켜 나가고 있구나. 본인의 학습적인 탐구심과 역량을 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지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 이 학생요, 화학에만 관심을 두진 않았습니다. 자율 강연 활동에서 강연으로는 생명과학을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바이오 관련 독후감도 작성했어요. 그래서 그냥 화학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는 과학적 노력이라는 융합 수업에 참여합니다. 그러니까 이 생명과학과 화학 모두 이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는 하나의 요소로서 학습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이 연결이 되는 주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게 이 생명과학이라는 분야가 그냥 여기 앞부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율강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독서 활동의 자율활동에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질병 정복의 꿈 바이오 사이언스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근데 지금 보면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다양한 질병에 관련된 수학적 탐구 모델링 내용도 나와 있어요. 이 학생이 학년이 가면서 원래는 크게 과학에 대해서, 화학에 대해서, 환경오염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학생이에요. 근데 이거를 점점점 깊이 있게 도서와 함께 만들어가면서 아, 다양한 질병에 관련돼서도 관심을 갖게 되는 과정이 보여지는 겁니다. 근데 이게 바로 이렇게 진행이 된 건 아니고 녹색화학이라는 심층 탐구가 이 가운데에 들어가 있어요. 이 녹색화학이라는 게 뭐냐면 환경과 인체에 해로운 물질 사용과 생성 자체를 원천적으로 줄이는 접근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인체에 해로운 물질의 화학적인 상품들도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인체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 생명과학, 바이오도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학생이 이 진로 활동에 이 심층 탐구가 지금까지 했던 활동의 하나의 연결고리로서 연결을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머지 내용들이 설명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이 학년 또는 적어도 삼 학년 때는 우리 학생이 어떠한 심층 탐구를 했는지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겠어요. 그리고 수학의 경우에도 다양한 질병에 대한 수학적 탐구 모델링 했잖아요. 그런데 이 내용이 어 그냥 진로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학생 미적분에서는요, 이해하는 미적분 수업이라는 책으로 미적분의 깊이 있는 심화 탐구도 함께 해줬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진로 역량만 드러낸 게 아니라는 거죠. 어, 삼 학년 때는요, 동아리 바꿨습니다. 이 학생이 바이오 관련된 독후감도 쓰고 생명과학에 관심이 있어지면서 바이오 동아리로 삼 학년 때 동아리를 바꿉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관심 있었던 일 학년 때 관심 있었던 화학과 그리고 생명과학을 같이 융합한 실험을 진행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게 합이 삼 학년 때 딱 맞춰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플롯을 짤 때 그래서 일 학년 때 너무 깊이 있는 주제를 탐색하지 말아라 라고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기반이 될 수 있는 정도. 근데 예를 들어 이럴 순 있죠. 약대나 다른 화학공학이나 생명과학이나 넓게 가지고 있어요. 본인의 진로의 목표를. 그런데 예를 들어 너무 천문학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멀리 있는 토목공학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연결을 시켜놓으면은 같이 이렇게 연결 짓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화학과 생명과학, 환경은 같은 계열에 있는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적절하게 마지막에 하나로 섞을 수 있는 주제로 선정을 하니까 충분히 고려대학교 약학과에서도 설득력 있게 이 학생을 선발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자면 생활기록부 전체적인 생기부 구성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일 학년 때 내가 당장 이 수행평가를 하니까 이거를 하자, 지금 이걸 하자가 아니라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전체를 조망하면서 생기부 구성을 짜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생활기록부 구성은 단순히 세특에서만이 아니라 자율과 진로, 동아리 같이 어울려지게 활동을 하면서 읽는 사람이 하나의 플롯으로 느낄 수 있게끔 생기부 구성을 해줘야 한다는 점. 그리고 과목적으로 학과를 접근해야 돼요. 지금 보면 이 학생이 약학과 접근한 게 아니잖아요. 과목적으로 접근했어요. 약학과에서는 어떠한 과목을 원하는가, 화학과 생명과학이라는 큰 틀을 가지고 과목적으로 접근을 하니까 나중에 삼 학년 때 심화하기가 좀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약대 합격 생기부 전격 해부였지만 전체적으로 생활기록부를 어떤 식으로 작성해야 하는지의 플롯을 안내를 드릴 수 있었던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